투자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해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어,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시장이 빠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 오늘 또 빠졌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어, 어제 방송 그냥 돌려보시죠.
<laughs> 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제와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락할 이유가 있었나요?
오늘도 어, 이젠 지겹다 못해서 예. 아, 꿈에 나타날까 네. 두려운 헝다. 네, 헝다. 어제 헝다 그룹이 홍콩 시장에 그 오늘부터 거래를 재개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거래가 재개됐는데 아침에 좀 빠져서 시작했다가 약간 올라오더니 다시 내려가는, 오후에 들어가지고 뭐 홍콩 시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게 이렇게 빠지니까 어, 또 매도가 이렇게 쏟아졌어요. 오늘 작은 종목들 같은 거 뭐 갑자기 이렇게 훅 밀리는 매도가 갑자기 쏟아져 나오는 그런 모양새가 나왔는데, 어, 지금 뭐 거의 뭐 디폴트가 기정사실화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자산을 매각한다고 하는데도 그것도 안 되고, 뭐 지분 매각도 안 되고, 건물 매각도 안 되고, 예. 망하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가는 건데, 어, 어제 인민은행장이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 총 부채 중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 지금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우려할 건 없고 금융권으로 번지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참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그것 때문에 빠진 것 같고, 아침에 분위기 좋았는데 그게 거래 재개가 됐다라는 것만으로도 뭐 이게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시장에서 거래가 안 되던 종목이 갑자기 거래가 재개되면 왜 오르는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였는데 갑자기 또 하락을, 하락이 커지니까, 네, 그것 때문에 또 밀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미국 선물도 아마 그것 때문에 열한 시 반 정도에, 어, 미국 선물이 꺾이기 시작했거든요. 쭉 꺾였는데 이렇게, 어, 폭이 크지는 않은데, 오늘 외국인들은 선물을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쭉 하다가 중간중간에 살짝 살짝 이렇게 매도가 좀 나오긴 했었는데 어느 정도 기조가 유지가 됐다. 네. 근데 이차전지 쪽에 그 매도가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게 좀 시장 분위기를 좀 나쁘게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 뭐 어제하고 거의 뭐 유사한 그런 움직임인데, 이제 내일 하루 남았으니까 이십삼 일이면은 헝다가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네, 발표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얘기를 해야 되니까 내일은 뭐 오늘보다, 어, 뭐 더 매도가 강하게 나올 수도 있고 한데, 어, 일단 뭐 오늘 하락은 그거 때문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뭐 해외 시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유럽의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 삼 점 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삼 점 사 퍼센트. 네. 좀 많이 높은 수준이에요. 지금 미국의 십 년 균형 물가도 이 점 오칠인데 이게 뭐 이천십칠 년도, 네, 그때 수준을 넘어서고 있어요, 지금. 네. 조금, 어, 너무 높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연준 이사가 이게 계속 지속되면은 금리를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놔놓으니까, 어, 물가에 대해서 약간 이제 좀, 어, 그런 나쁜 그런 얘기들이 또 하나 둘씩 뉴스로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네. 그리고 피치가 한국 경제가 중기적으로 안정적이다, 견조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뭐 우리나라의 그 사-, 우리나라 사회의 고질적인 문제, 고령화, 고령화 문제죠. 고령화 문제, 그리고 지정학적 문제, 예. 그리고 지금 전 세계 국가들이 안고 있는 부채 문제, 네. 요거 세 개 좀, 어, 좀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늘 있는 얘기잖아요. 네. 하여튼 근데 중기적으로 좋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 어, 왜 우리 나라에서는 이런 얘기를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중국이 미국의 엘엔지 수입을, 어, 재개한다고 계약을 두 건에 나눠 가지고 체결을 했는데, 사백만 톤, 연간 사백만 톤을 십 년간, 아, 이십 년간 매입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네. 근데 어제 엑손, 엑손모빌 같은 경우는 그, 어, 이 석유하고 이 가스 사업 이거 개발하는 거, 이거 계획이 이게 틀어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저탄소 뭐 이런 그 이 정책으로 가고 있는데 회사가 반대로 가고 있다. 이사회에서 지금 외부에서 영입된 이사들, 네, 그, 그 엑슨모빌의 지분을 갖고 있는, 어, 외부에서 영입된 그 이사들이 반대를 하고 나서 가지고 계획이 틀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그 지금 삼조 오천억 달러 인적 인프라 예산을, 어, 일조 구천억 달러 정도 수준으로 줄여서, 예, 제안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달 안에는 합의를 해야 된다. 이게 합의가 되고 넘어가야 부채 한도에 힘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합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긍정적인 뉴스이긴 한데 이런 건 또 시장에 영향을 안 주네요. 네. 그리고 연주 그 미국에서 이거 그 법인세, 법인세 인하하는 거, 이거를, 어, 포기한다고, 예, 배제를 하고 억만장자들, 그 부유층들에게 특별하게 부여하는 부유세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미국에는 보면은 그 이거 부유층들에 대해서 부유층들이 스스로 세금을 많이 걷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얼마 전에 보니까 뭐 드레스에다가 이렇게 세금 걷어라고 네, 써가지고 이렇게 항의하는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하여튼 뭐 법인세, 그 법인세 인상안, 법인세 인상안을 배제한다라고 했으니까 뭐 기업들한테는 또 좋은 뉴스죠. 네. 미국은 뭐 이래저래 좋은 뉴스다. 근데 어제 미국 연준의 베이지북에서는 어, 공급망 병목 현상 그리고 노동력 감소 요 두 가지 때문에 어, 경기가 성장하는 게 많이 둔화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뭐 그 전문기관들 얘기하는 거 보면 삼 분기가 저점인 것처럼 얘기를 지금 했잖아요. 급격하게 떨어진 성장률. 네, 근데 사 분기에는 이게 회복을 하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어떤 그런 고비는 지나지 않았을까. 미국의 지수, 다우존스 지수를 보면 지금 딱 삼 개, 삼 개월 동안 횡보를 했잖아요. 사 개월 정도 됐나요? 횡보, 횡보를 했어요. 네. 아는 거죠. 네. 이게 지표를 보고 분위기를 보고 이렇게 그 운용사들, 전문가들 얘기하는 걸 보면, 아, 이거 삼 분기는 쉬는구나 이렇게 해서 그러면 지수가 이렇게 횡보를 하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안 그렇거든요. 네. 우리나라는 조금씩이라도 계속 늘어가고 있는 추세예요. 이게 증가폭이 둔화된 거지. 예. 근데 증가폭이 둔화됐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질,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원래는. 네. 그리고 어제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내년에, 어, 팔십억, 팔십억 유로, 팔십억 유로인가요? 아, 십억 유로? 네, 십억 유로인가요? 세금 감면 정책을 쓴다 그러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 뭐 결의를 했다고 하는데, 내년에 이제 그 코로나에서 벗어나서 경제를 정상화로 돌리기 위해서 세금을 깎아주겠다. 뭐 이런, 예. 이탈리아는 참 좋겠습니다. 네. 유로존이 이게 그 유럽 중앙은행이 있잖아요. 네. 중앙은행이 이게 그 채권을 사주고, 네. 이게 어떤 그 지금 폴란드하고 지금 충돌하고 있는데, 그 보면은 이 남유럽에 있는 나라들은 그 빚을 많이 내가지고 막 이렇게 그 주민들에게 돈을 퍼주는 그런 정책을 많이 썼는데, 북유럽에 있는 근면하고 검소한 잘 사는 부유한 나라들은 그걸 어마어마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탈리아가 또 그런 결정을 하네요. 네, 세금을 깎아주겠다. 지금 부채가 많아가지고 세금을 더 걷어야 되는데, 예, 영국에서는 지금 세수가 부족하다, 세금을 더 걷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예, 지금 그런 걸 써야 되는데 세금을 깎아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뭐 인민은행 그 총재 아까 얘기한 거 외에도 중국의 류허 부총리가 그 이 헝다 문제에 대해서 통제가 가능하다, 뭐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통제가 가능하다. 예.
지금 통제하고 총 통제가 되고 있어요. 지금 그게 보면 이게 망하라는 거예요. 근데 다 잘라내고, 예. 지금 헝다가 짓고 있는 그 주택이 뭐 백십만, 백십만 채, 백이십만 채 정도, 그 정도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그거 산 사람들만 보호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 그것만 떼서 보호하고 나머지 회사는 알아서 살아라, 뭐 이런 건데, 건물도 매각도 안 되고 지분도 매각도 안 되고, 예. 뭐 그런 거다. 그리고 미국의 마이크론이 어, 십 년간 천오백억 달러를 투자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어마어마한 돈을 쓰겠다. 뭐 기, 기술 투자하고 공장 짓고 하는데 천오백억 달러를 쓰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티에스엠씨하고 마이크론은 상당히 지금 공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뭔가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반도체 일 위 기업하고 이, 이 위 기업, 네. 좀 뉴스가 없다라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네. 그리고 테슬라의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이 어, 지금 자동차 회사들 보면 그 생산이 감소해가지고 이게 실적이 안 좋아요. 안 좋은데 테슬라는 매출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오십 퍼센트가. 근데 그 제가 얼마 전에 자동차, 중국의 자동차 판매량 감소한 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떨어졌는데 전기차 판매량은 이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늘었잖아요. 네. 이게, 이게 줄고 이게 늘어나고. 근데 테슬라는 이거 이쪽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생산을, 원래는 테슬라가 생산을 원활하게 하지 못해가지고 공장에서 이게 공-, 차가 이게 쫙쫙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여태까지 매출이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이제 중국 공장에서도 잘 나오고 하니까 이게 나오는 족족 다 팔린다라는 거죠. 네. 그것 때문에 좋았는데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이차전지주들이 많이 빠졌죠. 네. 테슬라가 개발한 그 사육팔공 배터리, 예. 엘에프피 리튬 인산 배터리인데 이 배터리로 전부 교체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우리나라는 이 배터리를 안 만들죠. 네. 이제, 이제 생산을 개발을 해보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아직은 우리는 삼원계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닌데 이쪽으로 다 바꾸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배터리가, 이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아요. 일단 어, 지금 이번에 그 씨에이티엘이 개발한 것도 에너지 밀도가 상당히 다른 일반 삼원계 배터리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 그렇게 되면 주행거리가 짧다는 얘기죠. 네. 주행거리가 짧고 대신에, 어, 안전하다라는 얘기인데, 이 배터리는 또 무거워요. 네. 이게 무거우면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예. 그럼 자, 자동차 경량화를 또 해야 되고, 예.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는데, 이번에 그 지엠에서 그 화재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리콜 해서 들어가는 비용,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배터리 회사나 전기차 회사들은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우리한테는 좀 불리한 그런 거죠. 어, 삼원계 배터리를 좀 불이 안 나게 안전하게 만들던지 아니면은 리튬 인산으로 가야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 오늘 그것 때문에 어, 이 테슬라한테 크게 뭐 큰 수주를 받을 거다 이런 리포트를 써가지고 주가를 많이 끌어올렸잖아요. 네. 그 사람 어디 갔는지 뭐 답변이라도 하는지 좀 한번 봤어요. 봤으면 좋겠는데. 네. 하여튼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네. 이쪽은 이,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뭐 물론 배터리가 부족, 계속 부족하지만 어, 리, 리튬 인산 배터리 쪽으로 많이 움직인다 그러면 우리가 만들고 있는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약간 줄어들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당장 줄일 수는 없다라는 거죠. 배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 배터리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들의 실적을 먼 미래에 있는 걸 끌어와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게 향후에 이게 자꾸 자꾸 줄어들 수 있다라는 위험이 나오게 되면 주가가 빠진다라는 거죠. 네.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데, 이게 좀 우리한테는 호재여야 되는 건데 테슬라의 문제가 악재로 또 작용해 가지고 오늘은 오늘 하락 이유는 뭐 헝다하고 그리고 어 이 테슬라의 이 배터리 채용 문제, 이게 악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말씀처럼 이차전지 섹터의 하락이 매우 컸는데요. 이런 하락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되도록이면 뭐 이거를 뭐 올라가겠지 라기보다는 지금 이틀째인데 어, 엘엔에프만 좀 크게 빠지고 있고 나머지는 뭐 오늘 좀 하락이 좀 큰 것 같아요. 네. 되도록이면 좀 잘랐다가, 네, 상황을 좀 보고 진정되고 난 뒤에 그때 뭐 들어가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 너무 크게 불안해할 이유가 없는 게 삼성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지금 미국에다 공장을 짓고 있잖아요. 미국에서 만드는 전기차에 배터리를 들어가게 만들겠다라는 거니까 어, 굳이 뭐 이게 테, 이 테슬라 때문에 이 회사 하나 때문에 너무 그렇게 뭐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대신에 이제 배터리 안정성을 이렇게 많이 끌어올리는 거, 이거는 좀 빨리 진행해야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그 질문 나온 거 보니까, 네. 어, 디티알 오토모티브 이거 뭐 왜 올라가냐고 물어보셨는데, 어, 이 회사가 동아타이어라고 옛날에 만들어진 회사인데, 아, 만-, 회사가 만들어진 지가 한 오십 년 정도 됐어요. 네, 됐는데 이번에 두산 공작기계라는 회사를 샀습니다. 예, 이 오천억짜리 회사가 이조 칠천억짜리 회사를 샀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돈이 어디서 이거를 사느냐는 거죠. 얘가 갖고 있는 현금이 팔천억 정도를 갖고 있었는데, 그럼 나머지 돈은 어떻게 할 거냐? 그 유상증자를 할 거냐, 아니면 채권을 발행할 거냐? 그것 때문에 신용등급을 내리니 마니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잖아요. 오늘도 올랐잖아요. 네.
그 오천억짜리 회사가 이조 칠천억짜리 회사를 샀는데 자금 조달에 문제가 없다면 이걸 싸서 회사를 평가해야 되잖아요. 예. 주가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죠. 당연히. 네. 그래서 올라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플리토 같은 경우 이거 어떻게 찾느냐? 아, 비법인데, 네. 비법이라기보다는 제가 하루 종일 뉴스를 찾아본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뉴스를 계속 쭉 봐야 돼요. 뉴스를 보면 해서 뭐 어떤 회사가 뭘 계약을 체결했고 수주했고 뭐 개발했고 뭐 뭐를 체결했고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 뉴스를 계속 보는 거죠. 그리고 어 주식이 갑자기 급등하는 그런 걸 찾아야 되는데, 제가 보는 종목은 한 삼백 개 정도 되는데 지금 시장에는 한 이천 개 정도의 종목이 있어요. 근데 부지런하신 분들은 이거를 보거든요. 예, 한 천 개 정도는 커버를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네. 그리고 시총이, 시가총액이 낮은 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런 것들은. 예, 그런 거는 볼 필요가 없고, 한 천 개 정도까지는 이게 매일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예. 보면 요즘에 모니터가 이렇게 와이드로 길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면 이렇게 종목 창을 여러 개 이렇게 딱 띄워가지고 관심 종목으로 띄워가지고 보면 제가 볼 때는 뭐 한 오백 개 정도, 육백 개 정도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다가 갑자기 급등하면 그 회사의 뉴스를 찾아보는 겁니다. 네. 찾아보고 아니면 뉴스를 계속 훑어보는 거예요. 계속 훑어보면 그런 뉴스가 나오면 이제 플리토는 시월 칠일 날 급등이 나왔잖아요. 네. 급등이 나오고 나서 이 회사가 뭐 하는지 알고 있었고, 그리고 어, 지금 에이아이가 내년에 어, 뜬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바이브 컴퍼니, 알체라, 플리토 이런 것들을 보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이버가 물론 에이아이를 갖고 있지만 이런 그 다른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보고 있었는데 눈에 들어왔었다. 근데 이만 삼천 원에서 매수하기는 어려웠고 이만 육천 원이나 이만 칠천 원 정도에서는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 예, 좀 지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게, 그래서 이게 일반인들은 다른 일을 하다가 뉴스를 계속 찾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종목을 찾는데 좀 제한적이다. 근데 저녁에 시간이 되시면, 어, 한 천 종목 정도 이렇게 차트를 열어가지고 돌려보면 됩니다. 자동으로 켜놓으면 이게 탁탁탁 돌아가거든요. 네. 그러면 열 개, 천 개 정도 그냥 삼십 분 정도 하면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네, 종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어, 네. 반복되는 일상인데요. 어, 부득이하게도 내일 또 제가 방송을, 어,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휴가도, 여름 휴가도 다 안 쓰고, 어, 방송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내일도 방송을 쉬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네.
네, 저희는 그럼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